드디어 돌아온 시즌 22 추석 스페셜. 야, 따끈따끈하네. 2022년도 그리네. 이게 뭐야? 야봉이 명절 아침밥 대참사. 카레에 밥 비볐는데 이게 뭐지? 콩자반인가? 좋네. 명절부터 이제 청소하라고 조상님께서 <laughs> 청소 좀 하고 이제 새로운 마음가짐 잡으라고 조상님 해주신 거네. 큰아빠 고스톱 치다 다 잃고 준 용돈 빌려다. <laughs> 아, 아까 용돈 줘놓고서 고스톱 잃으니까 아까 그 돈 달라고? 오. 작은아빠 추잡스럽게 왜 이러냐 발언. 형한테 못하는 말이 없다. 추잡스럽네 진짜로. 송편 만들다 좆됐다. <gasps> 뭐 이거 뭐야? <laughs> 아, 지금 이거 뭔데? 송편 만들다 쌌냐? 송편을 뭘로 빚는 거야?
아, 밥 먹고 있는데 씨.
<laughs> 우와, 뭐야 이거? 이거 뭐 보고 있는 거야? <laughs> 여성분 같은데? 차마 입을 가리고 사촌 누나한테 피규어 장식장 <laughs> 털리는 중. <laughs> 안 놀아줘서 삐짐. 야, 진짜 시골이다. 근데 여기 놀아달라고 흔들길래 도망갔는데 <laughs> 삐졌어. 개귀여워. 또 개야? 막내 순 <laughs> 개 난입 중. 귀엽네. 저런 멍청하게 생긴 개새끼는 왜 키우냐 하니까 <laughs> 니네 엄마도 너를 키우잖아. 차례상 이거 뭔디? 뭐야 이거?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 왜 까졌어? 여기만 까졌어. <laughs> 뭐야 이거? 약간 배 대신에 이거 올린 건가? 홍동백서라 그러잖아. 빨간 거 동쪽 오른쪽, 하얀 거 서쪽 이렇게 해가지고 홍동백서라 하는데 이거 하얀 걸로 한 건가? <laughs> 개웃기네. 이거 처음 보네 이런 거. 5 39 <laughs> 임마. 야 뭐지, 작은 아빠나 삼촌 뭐 이럴 텐데 뭐 검색했는데. 어, 뭐야 이게. 히토미 hentai 망가 루리웹 돌핀 팬츠 여자랑 one night 하는 망가. <laughs> 푸타나리를 찾고 있는 남학교 설문조사. 아니 와우. <laughs> 또 기록이야? 실시간 김 78. 할아버지 같은데. 이 새끼는 지 할아버지. <laughs> 야, 아직 건강하시네. <laughs> 야, 이게 무슨 영상인데 조회수 왜 이렇게 높아? <laughs>
중간에 보시다가 물이 왔나 심장신경계 치료도 있네 키키키윽.
아, 이거? <laughs> 야! 아, 미치겠네. 직캠 확인해보자고요? 마지막에 보신 거? 4K 직캠 감탄만 나오. 이거 나 혼자 봐야지. 할아버지 뭐 보셨나? 어, 찾았다. 어. <laughs> 할아버지 이런 거 보시는구나. <laughs> 개웃기네. 실시간 사촌동생 야단났다. 뭐야 이거? <laughs> 술래잡기 하는데 문 안 열려서 발로 차다가 문짝 날아가. <laughs> 여기만 근데 깨끗하게 날아갔네. 작은 아빠 효자 손 꺼내는 중. 아니 어떻게 이렇게, 근데 어떻게 이렇게 뺐지? 야, 대단하네요. 아, 추석 대단해. 김 8세 베인 구르기 시전 와 창문 와장창. <laughs> 이거 딜 들어가는 거 보니까 람머스인데 베인이 아니라?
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야? 우리 형 할머니한테 혼나는 중. <laughs> 아, 지금 무슨 일 있는 거야? 아니, 저 나이 먹고 왜 할머니한테 엉덩이 까고 맞고 있어? 와, 추석, 와, 이게 명절이구나.